배롱어와 선원들을
배롱어의 일당들.
주제로 유튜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롱어의 조리사입니다. <laughs>
그래서 라이트 깜짝깜짝 하다가 1, 2분 걸리니까
이걸 계속 갖고 다녔는데 자기가 이걸 가지고 내려가지고
어저께 못 먹어서.
배롱어가 사실 26피트라 좁습니다. <laughs> 우리가 지금 4명이 diving 장비 이렇게 가득 채우고 촬영 장비하고 뭐 해서 파도가 이렇게 막 치는데 뭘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, 예. 그래도 합니다. 이렇게. 안개 때문에 못 나가고 있고요. 조금씩 나지는 것 같긴 한데 아직은 안 될 것 같고요.
노동 조건이 너무 빡세. 다 봐. 아침에 못 일어나잖아, 다. 응?
거의 24시간이 다 이 프로젝트에 투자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 거의 뭐 진이 빠지고 있습니다. 지금 <laughs> 에너지가 쭉쭉쭉 빠지고 있습니다. 예.
이 감독한테 하나 부탁하고 싶은 건 물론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이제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딱 움직이겠지만 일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오늘 몇 시에 들어갈래나, 오늘은 뭘 할래나 이렇게 상당히 궁금하다고. 그리고 우리가 볼 때는 야, 이거 좀 지금쯤이면 이제 들어갈 만도 될 것 같은데 계속 뭔가 하고 있어.
우리는 지금 계속 변수가 생기고 정상 궤도가 아닌 상황에서 뭘 진행하는 거라 그렇게 계획이 지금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고, 아마 이게 시스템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으면 훨씬 더 좀 쉬워지지 않을까? 우리가 이제 이 그물을 세팅하는데 진짜 완전히 진이 다 빠질 정도의 상황으로 여기까지 왔는데, 촬영용으로 세팅된 그물이 지금 이렇게 존재하는 게 또 언제 없어질지 몰라.
딱 정해져 있어.
그래서
또 늦게 들어와서 또 혜민이 같은 경우는 막 내가 봐도 노트북 정리하고 이게
둘이 뭐 따로 얘기했어요?
아니에요.
아니야, 나는 내가
나를 좀 변호해 주세요. 뭐.
아니야, 나는 내가 경험한 거를
지현 씨, 우리 저기 어떻게 둘이 모종에 뭐가 있었는 것 같은데 빨리 얘기해 봐.
뭐 다 이것저것 막 챙기고 일하고 막 이러는 게 이것도 웬만한 남자들 이거 못해. 진짜 <laughs> 며칠 일하다가 집에 도망가는 애들 있을 거야 분명히. 내가 어저께 농담으로 뭐 야 이거 어디서 구했냐 이랬지만 <laughs> 대단한 거야 진짜.
어디서 구했나요? 어디서 구했나요? <laughs>
근데 일도 일이지만
자업자득이라고 들어보셨나요?
어?
아니에요.
어떤 거?
자업자득이에요, 다.
자업자득. <laughs>
즐겁게 생각해야죠. <laughs> 그래야 즐겁지.
아, 정신승리?
힘들다 힘들다 그러면 <laughs> 한없이 힘들고.
아니야, 또.
이 일 자체가 어쨌든 누구도 시도하지 않는 일이고 그만큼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똘똘 뭉쳐서 가야지, 안 그러면 달성하기 어렵습니다. 우리는 상괭이에 포위당했습니다. 이 아름다운 해무와 섬과 돌과 좋네요.
그 상괭이 떼를 저는 처음 봤거든요. 그게 가장 머릿속에 기억에 남고, 그 다음에 숨소리 처음 들어봤습니다. 푹 하는 이 소리, 숨소리를 들으니까 되게 막 되게 좀 막 신기하고 그 숨소리 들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